안녕하세요 여러분. 예, 지금 산 좀 낮은 산이지만 그래도 정상에 올라왔는데요. 이렇게 올라왔더니 대나무밭이 있더라고요. 대나무밭이 있어 가지고 죽순을 좀 채취해 봤습니다. 좀 많이 나긴 했는데 그래도 좀 대밭은 또 주인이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제가 한번 요리해 먹을 정도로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. 자, 죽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뭐 아시다시피 대나무나 뭐 조리대 이런 것들은 다 고혈압에 좋죠. 고혈압 예방이나 혈압을 내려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차가운 성질의 대나무입니다. 중국에서는 뭐 죽순 요리하면 뭐 알아주죠. 죽순이 거의 빠지지 않습니다, 고급 요리에는. 우리나라 이제 경우에도 뭐 종갓집이나 왕실에서 주로 죽순을 잘 활용해서 뭐 전도 부쳐 먹고 또 이렇게 건강식품 그리고 또 맛있게 요리를 해서 그렇게 좀 사는 집안에서 먹던 요리입니다. 뭐 예전 같은 경우는 대나무 이게 이제 대나무를 키워서 베어서 그렇게 이제 잘 활용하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죽순을 잘라 가지고 이제 먹고 하진 않았어요. 귀해 가지고. 근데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크게 이제 활용하는 데는 뭐 아시다시피 뭐 죽염이나 굽고 그런데 뭐 주로 사용을 하죠. 대나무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뭐 집도 짓고 울타리도 만들고 뭐 쌀이문도 만들고 그렇게 했습니다. 예, 이렇게 이제 활용을 많이 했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기계화가 돼 가지고 시골에도 대나무 활용이 좀 떨어지죠. 그래서 이제 우리가 건강식품으로 이렇게 먹고 하는데 전혀 이제 뭐 아끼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죽순 잘라줘도 뭐 어떻습니까? <laughs> 좀 나눠 먹고 하는 거죠. 여기는 이제 마을 뭐 그렇게 뒷산이고 뭐 그런 쪽이라 가지고 산 속에 있는 대나무 밭이라서 제가 채취를 했어요. 뭐 좀 지저분하고 이런데 주로 뭐 아주 낮은 지방에 뭐 이런데 대나무 밭은 습하고 좀 어시시하죠, 느낌이. 그래서 그런 데서는 채취하기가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아주 상태가 좋은데요. 요리하는 방법은 뭐 그렇습니다. 쌀뜨물에 뭐 좀 재워놨다가 이렇게 잘 삶아 가지고 초장을 만들어야죠. 뭐 설탕도 넣고 식초도 넣고 매실액기스도 넣고 그렇게 해가지고 주로 이렇게 찍어 먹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아까 말했듯이 뭐 부침개도 해도 되고요. 예, 그럼 이제 약성을 알아보자면 아까 말했듯이 고혈압에 좋고 당뇨에도 좋다고 합니다.
예, 당뇨에도 좋고, 그리고 이제 이거 뭐 섬유질이 많으니까 비만 예방에 아주 좋은, 예, 그런 죽순입니다, 여러분. 예, 비만 있으신 분들은, 예, 죽순 요리가 좋아요. 그리고 칼로리도 거의 뭐 없다시피 하고, 예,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한 가지 좀 유념할 점은, 이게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은, 예, 대나무에는 뭐 수산이라는 그런 물질이 있어 가지고, 예, 신장에 많이 이거 죽순을 섭취를 하면 좀 좋지는 않다고 합니다. 뭐 근데 그 정도로 많이 먹을 뭐 그런 사람은 없죠. <laughs> 신경 쓰지 마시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 뭐 죽순도 한철이고 메뚜기도 한철이고 그렇지 않습니까? 새소리가 많이 나네요. 여기 지금 새들이 많이 날아다니는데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심을 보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서 잠깐 여러분들에게 이제 죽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풀꾼이었습니다.